주의 말씀은
교회방역대책 제3단계에 따라 주일 예배를 비롯한 모든 공예배를 현장 예배로 드립니다. 이번 주 주일학교 예배는 온라인 영상 예배로 드립니다. 출입구는 본당 입구 한 곳만 사용하며 교회 출입용 개인 QR코드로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교회 출입 시 강화된 방역대책에 따라 간이 후각 테스트, 손소독, 체온 체크, 마스크 착용을 의무적으로 실시하며 간격을 유지하여 스티커가 부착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현장 예배와 동시에 진행되는 실시간 온라인 예배는 동일TV 유튜브 사이트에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6월 4일 금요일 프로이데 아카데미 체육대회가 초등과정은 대구 캠퍼스에서, 중고등과정은 성주 캠퍼스에서 있었습니다. 영육간의 강건한 믿음의 자녀들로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6월 6일 오늘 주일 직분자 선거를 위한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주일 1, 2, 3부 예배 및 주일 오후 예배 후에 본당 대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세례 입교 교인들은 본당 1층 로비에서 투표자 비표 스티커를 받으시고 공동의회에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배.